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행사에 대해서 전반적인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부처님 오신 날은 어린이날하고 같은 날이라 계속 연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는 거의 다 마쳤고 시간 일정만 한번 살펴보면 9시 30분부터 사시불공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10시 30분까지 사시 기도를 마치고, 그리고 11시 10분부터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을 KNN에서 생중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0시 50분부터 12시까지 대광명전과 2층 지장전 출입을 통제합니다. 생방송 중에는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시기도에 들어오신 분들이 사시기도를 마치고 화장실도 가고 한번 정리를 해서 10시 50분부터 출입을 통제하고 준비해서 11시 10분부터 12시 10분까지 생방송으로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이 중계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육법공양을 올리는 것도 예년에는 100명, 130명 막 이렇게 육법공양을 올렸는데, 육법공양도 이제는 한 30, 40명으로 확 줄여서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사람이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딱 보고 있으니까 떡 들고 들어가고 향 들고 들어가고 초 들고 들어가고 그게 10분이 지나가요.
그래서 확 줄여서 시간 좀 절약하고, 그동안 홍법사 안에서 활동했던 것을 조금 녹화를 해서 그것을 다시 보는 시간만큼은 이제 축사가 진행이 되는데 그 축사를 중계를 할 수가 없어요, 방송을. 근데 올해는 몽골 영사, 러시아 영사, 카자흐스탄 영사, 대만 영사가 옵니다. 안 온 사람이 두 사람이었는데 미국 영사하고 중국 영사, 부산에는 그렇습니다. 뭐 고맙고 감사한 일이긴 한데 오신 분들 간단하게라도 한마디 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 한 10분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 동안에는 우리 홍법사의 활동 방송으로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2시 10분 이제 마치는데, 여기 앞에 보면 지금 관욕 부처님을 꽃꽂이를 맞춰놨는데 한 분은 중간에 계시고 한 분은 앞으로 바짝 나서서 계세요. 이쪽 부처님은 탄생불은 물로서 목욕을 하는 것이고, 이쪽 탄생불은 금박으로 옷을 입히는 불사를 할 겁니다. 뭐 때문에 이렇게 하나? 이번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의 일환으로 조계사에서 그 거리를 막고 많은 나라들이 참여하고 많은 부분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태국에서 와서 이 부처님 옷을 입히는 퍼포먼스를 했어요. 그래서 영상 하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등을 켜고 밤하늘을 함께 걸어요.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가네요. 연등을 켜고 노래하며 함께 걸어요. 우리 모두 하나 되는 행복한 연등을 켜고 밤하늘을.
네. 뭐 동남아 쪽으로 나가면 이런 부처님 그 옷을 입히는 소위 개금을 하는 일들이 많이 있고 경험을 하는데, 왜 이 태국에서 한 이것을 이쪽으로 옮겨서 우리도 시도를 하는가 하면, 어린이날인데 어린아이들에게 많은 추억을 좀 한번 남겨보자. 손에도 금이 붙어가지고 막 스스로 부처님이 되잖아요. 누렇게. 예, 그래서 어차피 이날은 축제의 날이고 부처님 오신 의미를 최대한 우리가 좀 스스로 만들어가자라는 차원에서 목욕도 하고 옷도 입혀드리는 세트로 지금 준비를 했는데, 문제는 오전에는 기도하고 법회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12시 10분 법요식이 마치고 나서부터 저녁까지 이곳에서 그 부처님 옷 입히는 그 개금을 하는데 낮게 해놨죠. 꿇어앉아서 하라고 낮게 해놓은 겁니다. 어른들은 꿇어앉아서 하고 아이들에게는 서도 높이가 맞아지도록 낮게 지금 해놨습니다. 그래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다시 시간으로 돌아오면 12시부터 이제 공식 점심을 먹고, 이번에는 아시다시피 홍법사 부처님 오신 날 점심은 뭐죠? 네? 주먹밥이죠. 네. 주먹밥을 지금까지 우리 두송에 두구동 송정 우리 불자님들이 와서 그람수 달아가면서 200g을 맞춰가지고 포장을 했는데, 그 포장이 좀 너무 허접해서 이번에 그 주먹밥을 포장하는 기계를 샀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제대로 해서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먹밥, 김, 물 작은 거. 큰 거를 줄 수도 있는데 그냥 주니까 한 모금 먹고 버려요. 그래서 작은 거로 드리고, 느티나무밭 주변에는 먹거리 부스를 한 10가지 정도를 해서 매년 해오듯이 가급적이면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환경을 생각하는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값은 저렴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또한 이 홍법나무 주변에는 텐트를 다 쳐놨죠. 여기에는 체험 부스, 특히 어린이들을 위해서 뭐 풍선이라든지 뭐 머리에 이렇게 꼭 꽂고 다니는 거라든지 사탕이라든지, 예? 예? 예, 뭐 하여튼 그런 걸 준비를 아이들을 위한 생각을 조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부터는 주지실 앞에 잔디 갤러리에서 하던 공연 장소를 독성각 앞으로 옮겨서 그곳에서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하는데, 주지실 앞에 잔디 갤러리보다는 약 4분의 1이 공간은 줍니다. 그러나 그곳을 활용해서 그곳에서 1시부터 스님들을 모시고 스승의 날 행사를 하고, 1시 반부터는 서울에서 초청한 공연팀이 공연을 하고, 그리고 2시부터는 우리 안에 있는 홍법사 안에 있는 합창단 등 여러 단체들이 공연에 참여해서 공연을 4시 한 반까지 아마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쳐지고 나면 저녁을 먹고 마당에서 6시부터 평안등을 법회를 시작을 해서 6시부터 놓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7시에 점등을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하고 공연이 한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고 8시 전후로 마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신묘장구대다라니기도를 잘 했으면 다 마치고 비가 올 거고, 오늘 만약 그렇지 못했다면 뭐 저녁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 하여튼 여러분들의 기도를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행사는 8시를 전후해서 마무리되는 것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약 300여 명 정도의 봉사자가 곳곳에서 아마 하루 종일 봉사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인사와 또 격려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올해 부처님 오신 날 행사 준비와 진행에 대한 얘기입니다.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안 물어보겠죠. 자, 이렇게 준비된 대로 올해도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모든 환희심이 넘치는 그야말로 부처님이 오시는 그 느낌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부처님 오신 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